네, 안녕하십니까 계약자님들. 우리 그 신림백화점 소송이 지금 1그룹, 2그룹 진행되고 있는데 2그룹 1심이 8월 29일자에 지금 판결 선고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심 판결 후에 어떻게 진행될지 거기에 대해서 간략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그 2그룹 1심이 승소할 경우에 진행되는 절차입니다. 승소할 경우에 기존에 이제 3차 그 추가 소송자를 접수했는데 그때 이제 인원이 별로 안 돼가지고 우리 그 계약자님들이 3차 접수한 계약자님들이 소송 비용이 많이 추가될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진행을 안 했습니다. 우리 그 1그룹, 2그룹은 저렴한 비용으로 소송을 진행했는데 또 3차로 또 소송을 진행하겠다고 접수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3차 접수한 분들이 좀 인원이 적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소송을 진행하지 못하고 2그룹 소송 결과에 따라서 진행하겠다고 내가 공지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2그룹이 만약에 승소할 경우에 3차에 접수했던 우리 계약자님들, 그리고 지금 4차에 또 추가로 접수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추가 소송을 진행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소송을 진행하면은 변호사 비용이나 인지세, 송달료 등을 부담을 해야 됩니다. 부담을 해야 되는데, 소송 진행하는 방법에 따라서 이제 비용이 많이 달라집니다. 지난 1그룹, 2그룹은 선정 당사자를 둬가지고 소송을 진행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 선정 당사자로 소송을 수행한 분들이 만약에 패소할 경우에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1그룹, 2그룹 한 명씩 선정 당사자에서 취소하고 본인의 소도 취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문제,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이번 3그룹, 4그룹은 그런 문제도 해소할 겸 여러 가지 문제도 이제 만약에 승소하면은 그때 또 별도로 공지합니다. 그런 거를 이제 감안해 주시면 되고, 그만큼 우리 그 1그룹, 2그룹은 먼저 선행 소송을 수행했기 때문에 소송 비용을 저렴하게 진행했는데, 나머지 이제 3그룹이나 4그룹 이렇게 추가로 접수하신 분들은 눈치 보다가 늦게나마 이제 소송을 진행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1그룹, 2그룹은 본인들의 어떤 그 소송 비용이나 이미 우리 진행할 때 소송 비용을 막 내고 했었습니다. 적은 금액이지만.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형사나 민사 이렇게 진행하는데 원활하게 협조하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 그 3그룹, 4그룹 이제 추가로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들은 그런 절차에는 비용 부담도 하지 않고, 우리 그 1그룹, 2그룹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승소할 경우에 도움을 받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이제 추가 비용을 더 1그룹, 2그룹보다는 더 아마 부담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법무법인도 그렇게 저렴하게는 수임 못한다. 이미 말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1그룹, 2그룹의 어떤 소송 비용보다 변호사 그 부담 비용보다 훨씬 더 많은 부담을 하게 될 겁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신뢰하고 했던 분들은 분들은 이제 많은 혜택을 뭐 봤다고 봐야죠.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상대방이 이건 부당하다, 우리가 이제 승소할 경우에 상대방은 또 부당하다 이렇게 생각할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항소할 겁니다. 항소하면은 2그룹도 그 1그룹 1심에서 승소했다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항소하면은 다시 또 항소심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소심을 또 이렇게 접수 받아야 되고, 또 변호사 비용이나 인지세 또 송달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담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이제 1심 판결문을 보고, 아, 이거 해봤자, 항소를 해봤자 좀 불리하다 이렇게 생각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예 그냥 포기할 경우가 있습니다. 항소심을 진행 않고 아예 항소를 포기하겠다 할 경우가 있고, 또 협상을 할 경우가 있습니다. 판결을 보니까 도무지 이렇게 소송을 진행하는데 실익이 없으니까 그냥 협상으로 우리가 그 분양대금 그거를 다 반환해 줄 테니까 그냥 이거 판결 받지 말고 끝내버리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협상에서 그 분양대금 반환 받고 이거 어떤 근거를 서로 남기지 않기로 하자 그러면 싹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이 포기하면은 우리 그 1그룹은 뭐 소송 진행한 뒤 소송을 뭐 2021년 3월 달에 진행했고 접수를 해서 진행했고, 지금 2그룹은 2021년 10월 달부터 진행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승소하면 그때부터 본인의 청구 금액의 연 12%를 이자로 받게 됩니다. 이자로. 그러니까 1억을 청구했을 경우에는 지금 3년 지났지 않습니까? 3년? 그러면은 36%가 되지 않습니까? 36%. 그럼 3,600만 원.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대방도 이렇게 그 판결문을 보고 패소하면은 이렇게 오래 진행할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 그 1그룹, 2그룹 청구 금액이 거의 뭐 400억 정도 되는데, 그게 36%를 게 거의 뭐 40% 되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계속 진행돼요. 지금 소송 진행될수록. 그럼 40%만 잡고도 얼마입니까? 거의 뭐 반절인데 400억이면은 600억을 줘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지금 현재 시점으로도. 그러니까 부담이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상대방은 애지간하면 이게 판결문 보고 더 이상 진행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소송을 진행하기 전에는 어떤 그런 어떤 쟁점 사항도 또 별도로 내가 설명할 어떤 그런 자료를 또 준비하겠습니다. 그거는 뭐 추후에 설명 들으시면 되고, 좌우지간 지금 현재 상태로 계속 진행하다가는 더 큰 부담 될 수 있으니까 아마 포기하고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겁니다. 상대방 측에서는. 그러면 이제 만에 포기했다 그러면 우리는 소송 비용 확정 결정 신청서를 제출해 가지고 그동안 우리가 그 변호사 비용 들어간 거, 인지세 들어간 거, 송달료 들어간 거 다 이제 그것까지도 또 추가로 받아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 이 그룹이 패소 시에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는 상대방 변호사 비용을 부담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이 그룹 진행하는 피고가 지금 피고 1이 시행사, 그 다음에 피고 2, 3, 4가 신탁사, 그 다음에 그 피고 5가 채권 인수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시행사한테는 승소를 했고, 시행사 변호사 비용은 뭐 고려 안 해도 되고, 네 곳, 신탁사 세 곳하고 그 채권 인수사한테 변호사 비용을 물어줘야 됩니다. 부담을 해야 됩니다. 그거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우리가 항소를 안 할 경우에 그렇게 부담하게 됩니다. 항소를 안 할 경우에. 근데 이제 항소를 하면은 아직 대법원까지 뭐 2심에서 끝날 수도 있고 대법원까지 가서 3심에서 끝날 수도 있고 하지만 일단은 패소 시에는 이렇게 부담을 해야 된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항소하면은 이것도 추후에 어떤 그 확정사항이니까 당장은 비용 부담 않지만은 만약에 이제 확정이 되면은 2심에서 확정되거나 3심에서 확정되거나 이럴 경우에 이제 변호사 비용을, 상대방 변호사 비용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그룹, 2그룹이 지금 1심에서 패소했지만 2심에서 승소할 경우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그 1심에서 판결한 것을 뒤집어서 뒤집었으니까 1심에서 진 것은 뭐 물어주고 2심에서 진 거는 받아내고 이게 아닙니다. 전부 뒤집히는 것입니다. 변호사 비용. 그러니까 2심에서 승소하면은 상대방 변호사 비용을 물어줄 필요가 없고 오히려 우리가 들어간 변호사 비용을 상대방이 전부 부담해야 됩니다. 그걸 아시면 되겠고, 그리고 항소 이제 만약 패소하면 항소를 해야 되는데 이것도 뭐 이 그룹에서 진행하는 소송 계약자 전부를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고 항소를 원하는 계약자만 진행할 것입니다. 항소를 원하는 계약자만 진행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 변호사 비용을 부담하는 예납한 경우에만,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예납한 경우에만 진행할 것입니다. 예, 원고를 위해서, 선정 당사자 원고를 위해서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그룹이 만약 패소할 경우에 변호사 비용은 그러면 또 부담을 해야 되는데, 아마 이제 이것도 이제 기존 변호사 비용 수임료하고 비슷하게 추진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패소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법무법인에서 열심히 했지만 만약에 패소하게 되면은 우리 그 계약자님들의 부담이 더 커지게 된 것이니까 기존과 동일하게 하자 이렇게 협상할 것입니다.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패소할 경우에 이제 1그룹은 뭐 항소 취하한다거나, 그 다음에 2그룹은 이제 항소심을 취하해야 되는데, 취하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계속 소송을 진행하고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일부 몇 사람은 2그룹 판결 결과를 보고 소를 진행하겠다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제 패소 판결 나면은 바로 본인의 소송 진행 그 의향을 의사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빨리 진행 이렇게 접수해서 항소심 기간이 있어요. 그거를 송달 받은 다음에 거의 뭐 한 14일 이내에 이렇게 그 항소심을 접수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7일 이내에 전부 소송 진행 취할 그 계약자님들을 전부 이렇게 접수 받을 겁니다. 그때 의사표시를 해주면은 1그룹이 됐든 2그룹이 됐든 다 접수해서 2그룹은 그냥 항소심을 진행 안 하면 되고, 그러니까 항소심 명단에 안 넣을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그런 의사표시를 빨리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1그룹도 지금 항소심 진행하고 있는데 불안하다 하면은 나 그냥 1심 확정된 걸로 그냥 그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그 항소 취하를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이제 그 1그룹 항소심 진행하는 분들이 그 항소심을 취하게 되면은 추후에 분양대금 그 반환 관련 소송에서 할 수가 없어요. 분양대금 관련해서 전에 어떤 그 분양대금 그 반환 소송을 진행하신 분이 있고, 또 우리도 진행했는데, 우리는 이제 그 전 계약자들이 진행했던 그 청구 취지와는 다르게 지금 진행했지만, 거기와 여기 우리하고 그 진행한 어떤 분양 그 소송이 다 관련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확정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 본인이 항소심을 취하게 되면은 나는 이제 분양대금을 법적으로 포기한다. 그런 의사 표시입니다. 그러면은 확정이 돼 버려요. 1심에서 그 패소한 게 확정이 돼 가지고 그 사람은 더 이상 분양대금에 대해서 소송으로 다툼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해봤자 안 됩니다. 무조건 패소입니다. 그런 것을 감안해서 본인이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에 하나 2그룹이 1심에서 패소하고 그 다음에 1그룹이 지금 항소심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1그룹이 만약에 항소심에서 오히려 반대로 항소심에 승소했다. 그러면은 그 취하신 분들은 그 1그룹에서 그 취하신 분들은 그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승소해도 그거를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무조건 뭐 나 취하고 나중에 승소하면 받을 거야. 이게 안 통합니다. 이 법적으로. 암만 자기가 억울하다, 뭐, 하소연해봤자, 뭐, 법적으로는 뭐, 법은 아주 냉철합니다. 그대로 판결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확실히 그 인지를 하시고, 본인의 의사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나는 취하고 나중에 또 이렇게 승소하면 해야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다만 이제 추후에 이제 그 손해배상 뭐 청구 소송이나 이런 것들은 할 수 있지만, 분양대금, 본인의 분양대금에 대해서 반환을 청구하는 소송은 할 수 없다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면은 만약에 본인이 1억을 청구했다. 그러면은 100% 받을 확률은 떨어집니다. 그 손해배상 청구 소송은. 그러니까 뭐 너도 잘못이 있고 상대방도 잘못이 있고 했으니까 뭐 30%만 뭐 이렇게 그 물어줘라, 뭐 10%만 물어줘라, 아니면 50%만 물어줘라, 이렇게 그런 식으로 판결을 합니다. 아니면 패소면 뭐 하나도 못 받는 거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은 그런 걸로 이렇게 인지를 하셔야 더 이렇게 이 권리관계를 확실히 이렇게 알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신림백화점 계약자 그 분들이 그 연로하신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법적 어떤 그 법적 사항에 대해서 어떤 상식이 없다 보니까 그 주위에 말에 그냥 이쪽으로 휩쓸리고 저쪽으로 휩쓸리고 막 치하하겠다 뭐 하겠다 이렇게 하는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내가 지금 이 유튜브로 제작하고 올리는 것은 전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전화로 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어떻게 하자 하면은 그 사람들 말 그냥 참고만 하지 믿지 마세요. 신뢰지 마세요. 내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로 제작해서 하는 것은 처음에는 우리 계약자님들을 위해서 일을 추진하면서 또 그 임원들도 이렇게 구성해서 하고 했는데 이게 안 되겠더라고요. 임원 몇 사람만 알고 우리 다른 계약자님들은 모르는 어떤 상황이 되고, 또 내가 임원 회의 때나 이렇게 계속 설명을 하지만은 그게 잘 전달이 안 돼요. 그리고 몇 사람들은 어떤 이권에 개입해서 하다 보니까 내가 그 임원회의 때 설명하거나 이런 것들이 잘 전달 안 되고 자기 위주로, 자기 어떤 이권 위주로 막 설명하고 하다 보니까 우리 계약자님들이 많이 혼란을 겪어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이제 임원진들을 전부 해체해버리고 우리 계약자님들이 전부 임원이다. 다 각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사다. 왜냐? 본인들의 피해 금액 아닙니까? 피해 금액이고, 그 다음에 본인들의 피해 금액을 되찾기 위한 어떤 것이고, 또 그런 것들을 이제 법적인 어떤 상식이 없고 하다 보니까 내가 대신해서 설명해 주고 그런 것뿐이지, 결국에는 본인들이 다 설명을 듣고 판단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일부 우리 임원들한테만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고 했더니 이게 그동안 어떤 그 사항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잘못된 정보가 자꾸 새어나오고, 그 다음에 그런 어떤 정보들을 대부분 우리 계약자님들이 모르고 이렇게 어떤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글로 올려도 잘 어떤 그 이해를 잘 못 하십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안 되겠다. 이런 사항들은 전부 오픈해서 우리 그 계약자님들이 듣고 선택하게 해야겠다 해서 이렇게 진행하는 것인 만큼 잘 이해해 주시고, 그다음에 잘 모르겠다 하면은 또 우리 그 젊은 우리 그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또 물어보고 여러 가지를 판단해서 내 말이 맞는지 신뢰감이 가는지 하면은 그때 가서 이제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우리 그 신림백화점 건에 대해서는 계속 내가 이렇게 접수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사연들이나 이렇게 들어보면은 참 안타까운 사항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연로하신 분들이 많고 해서 하나하나 어떤 그 잘 모르는 사항들은 이렇게 제작해서 올릴 테니까 여러 번 보세요. 반복해서 보시고 하면은 이제 이해가 가실 거고, 소송을 하려면은 부득이하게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구나. 그 다음에 지금 상황으로서는 소송을 해야만이 받아낼 수 있구나. 이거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우리 그 사업 물건지가 공매돼갖고 넘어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이상 뭐 데모하거나 뭐 집회하거나 실익이 없어요. 다만 지금 우리 그 시행사, 그 다음에 대주, 신탁사, 그 다음에 관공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을 내가 전부 파악했기 때문에 이 판결 여하에 따라서 또 손해배상 청구도 할 겁니다. 판결문 받고, 그 다음에 판결문 안 받아도 우리 그 관공서가 행정착오한 부분 여러 가지 그것들을 이제 확실하게 그 증거를 이렇게 다 내가 확보했지 않습니까? 저번에도 기분 좋게 전부 이제 클리어하게 됐다. 건문법 적용에 대해 부분은, 건문법 적용에 대한 부분은 전부 내가 증거를 확보해서 다 제출했고, 건문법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논쟁거리가 안 됩니다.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동안에는 그 사업 양수도 계약서에 의해서 이렇게 서로 다툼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속한 첨부사항에 속한 그 수분양자, 그 당시에 수분양자 최초 시행사 DBR 그 시행사에서 했던 그것 때문에 했는데, 그것도 이제 2006년도에 그 계약에서 했는데, 그것들을 이미 상대방은 건법 시행 전에 다 수분양 계약 체결했다 한 거를 그냥 하다 보니까 우리가 자료 수분양자 그 명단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처리 내역, 그 수분양자들한테 대한 어떤 돈을 줬다고 했지 않습니까? 집행한 내역이 없다 보니까 그동안 계속 끌려가다가 이제 증인을 내세워서 했는데, 증인이 내세워서 했지만은 이제 말로고 확실한 근거가 없기 때문에 좀 꺼림직했었는데, 거기와 더불어 이제 거기 이제 증언이나 필요 없습니다. 확실한 감사 보고서를 제출했는데, 감사 보고서를 제출해서 그걸 클리어해 버렸으니까 더 이상 이제 그 건보법에 대해서는 논쟁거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어떤 그게 이제 신탁 계약서에 그 부동산 담보 신탁 계약서에 편입이 안 되고 그런 문제, 신탁법에 대한 어떤 연결 문제만 더 이제 확실하게 하면은 금상첨화인데, 그것도 이제 거의 우리 그 확정될 것 같고, 뭐 거의 뭐 이렇게 승소율은 뭐 이렇게 거의 나는 확신하고 있으니까, 내 생각으로는 확신하고 있으니까, 전에 어떤 그 소송하고는 전혀 다른 어떤 증거가 제출돼 있고, 그거를 건분법 그거를 그 적용을 상대방의 주장을 다 탄핵시켜 버렸으니까 더 이상 확실한 증거가 뭐 이런 확실한 증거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를 그 재판장도 무시를 못합니다. 만약에 이제 그걸 무시하고 했다면은 어떤 그야말로 뭔가 비리가 있는 거고, 그거를 이제 뭐 아직까지도 나는 이제 우리 그 재판부가 뭐 신뢰하니까, 재판부를 신뢰하니까 설마 그렇지는 않겠지만 신뢰하니까 뭐 거의 뭐 기대를 하시고 기다리시면 좋은데, 거의 뭐 좋은 어떤 분위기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기다리면 되는데, 만에 이제 하나 이제 패소할 경우나 그 다음에 승소할 경우 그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그 진행상을 잘 이렇게 이렇게 우리 그 연로하신 분들은 모르실 것 같아서 일부러 제작해서 올리는 것이니까 참고하시고, 또 공지하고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맞춰서 적극 협조해 주시면은 바로바로 또 일 추진하고, 또 우리 그 계약자님들이나 나를 위해서 우리 그 분양대금 피해 금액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적극적으로 협조하시고 어떤 공지하면은 바로바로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